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자, 오늘 이주 선수 한번 봅시다. 누가 나왔나? 오늘 근데 뭐 막 되게 매력적인 선수 없는 것 같아. 근데 그래도 쓸만한 애들은 있으니까 어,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사카. 자, 사카는 커난이 일단은 커난이 안정. 어, 커난 안정이고요. <clears throat> 스피드는 평범해. 예, 엄청 빠른 건 아니고 준수합니다. 준수하고 연계, 패스가 조금 아쉽지만은 크로스는 또 괜찮네. 어, 플라이 패스가 괜찮네. 자, 근데 또 pinpoint 크로스는 없고 원터치 패스 있고 원터치 슛 있고 낮은 로빙 패스, 룰렛 요 정도 쓸만한 것 같아요. 골결도 그렇게 높지 않고, 아, 이거 좀 애매하다. 어, 애매해. 참 애매한 능력치로다. 어, 그냥 엄청 빠른 것도 아니고 드리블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패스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크로스, 뭐 pinpoint 크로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골결이 좋은 것도 아니고 참 애매하도다잉. 조추첨 이미 끝났쥬. 음, 무료뽑 사카 나왔다고? 어, 참 애매하긴 해. 자, 그 다음에 토모리. 자, 이번에 퇴장당한 토모리죠. 챔스에서. 자, 챔스에서 퇴장당한 토모리인데 대인방어 인터셉트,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투쟁심. 뭔가 빠졌는데? 뭐가 빠졌지? 대인방어 인터... 블로커 없다. 블로커 없다. 블로커 없고, 어, 고난도 걷어내기 없고. 야, 블로커 없는 거 좀 큰데. 커난도 보통. 수비 센스가 높지도 않고 스피드는 그래도 수비 치고는 어, 좀 준수한 편이에요. 야, 토모리도 그닥인데? 어, 그래, 날강도 나왔어야 되는데 날강도 한 골밖에 안 나와서. 사카마미 들으면 시무럭. 어, 죄송합니다. 우리 사카 어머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사카 아버님 죄송합니다. 사카 할아버님 할머님 죄송합니다. 사카 증조 어머니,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상님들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 디아비. 어, 빠르다. 디아비 커난 보통. 아, 커난 또 보통이야. 스피드 빠르고 드리블 좋아. 드리블 좋고 패스 안 좋고 플라이 패스 안 좋고 골결 안 좋고 뭐 얘로 뭐 어떻게 하라고? 골키퍼 제끼라고? 참 애매하도다. 애매하도다. 더블 터치 있고 어 웬만한 거는 대부분 드리블 기술이 많고 커브 컨트롤 하나 있네. 자, 어쨌든 간에 얘도 참으로 애매하도다. 애매하도다. 음. 구티 엄청 좋다던데 어 구티 쓸만해 보이더라고요. 마운트. 자, 마운트 커난이 보통, 얘도 보통이야. 오늘 왜 이래? 더터 있고 커브 컨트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노룩 패스, 낮은 로빙 패스. 어, 패스 나쁘지 않아. 그냥 평범해. 공격형 미드필더 치고는 평범해.
골결도, 아, 골결도 안 좋은데? 야, 오늘 뭐야? 이거 별론데 이것도? 마운트도 그냥 그러네. 마운트도 그냥 그런데? 어, 뭔가 아쉬워요. 다들 이번에 진짜 뭔가 아쉬워. 그러게 슈 스킬 좋아서 골 잘 들어가더라고요. 잘 들어가더라고요, 디아비. 어. 자, 그 다음 코레아. 자, 코레아 커난 얘도 보통이네. 아. 자, 하지만 얘는 슈퍼조커입니다, 여러분들. 후반에 나오면 능력치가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선 침투고요. 더블 터치, 룰렛, 어, 커브 컨트롤, 원터치 슛, 스루 패스, 바깥 감아차기까지. 자, 일단 패스는 그냥 평범하고, 크로스도 어, pinpoint 크로스 없고, 골결이 좀 괜찮네. 얘는 나쁘지 않네, 골결. 어, 얘는 오른발잡이고, 야, 오른발잡이인데 오른쪽에서밖에 못 뛰네. 왼쪽이 약불이네. 음, 왼발이 잠깐, 왼발 정확도 어느 정도야? 높음. 어, 매우 높음이다, 여러분들. 양발잡이다. 왼발로 감아차기 하면 되겠네. 커브 컨트롤도 있고 바깥 감차도 있네. 어. 자, 얘는 그냥 오른쪽에서 이렇게 어, 이선 침투하면서 골을 노리는 걸로. 어, 패스도 나쁘지 않아. 어, 괜찮아. 어, 쓸만할 것 같아. 요, 요 슈퍼조커로 나오면 쓸만할 것 같아. 날강과 부파의 공통점 세 가지 말해봐요. 포르투갈 사람이다. 요즘 못한다. 맨유다. 은근 pinpoint 있는 윙어들이 별로 없어요. 어, 맞아, 없어. 사카랑 디아비 중에 누가 괜찮은 것 같아, 노골님? 아, 둘 다 도찐 개찐인데. 어, 어, 뭐 둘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어. 자, 그다음 브루노 귀마라에스, 귀마라에스, 브루노 귀마라에스, 귀마라에스. 자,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 센스 좋지 않고요. 어, 체력은 괜찮네. 패스 좋네. 패스 좋고, 얘는 수비형 미드필더보다는 골결도 칠십육이면은 센터 미드필더가 좀 더 어울리지 않나. 예, 센터 미드필더로 해가지고 연계해주고, 어, 자칫하면 이제 슛까지 연결할 수 있는, 골까지 연결, 어, 해버릴 수 있는, 슛까지 해버릴 수 있는. 얘는 센터 미드필더도 잘 어울리겠다. 체력도 좋으니까. 어, 얘는 뽑을만 한데, 여러분들? 브루노 기마라스, 얘가 낫겠다, 여러분들. 얘 씨엠에프로 뽑아야겠다. 기마랑이스, 맞다. 예전에, 예전에 나왔었는데, 기마랑이스. 어, 기마랑, 맞아, 맞아. 기마랑. 오히려 얘가 제일 뽑을 만한 것 같은데, 내 기준으로는, 여러분들. 내 기준으로는 씨엠에프로서, 어, 괜찮네. 스루 패스 있고, 백스핀, 로빙 패스 있고, 바깥 감아차기, 낮은 로빙 패스. 룰렛도 있네. 키가 백팔십이.
오, 괜찮아, 괜찮아. 키미만큼 능력치 되더라고요. 어허, 그거 회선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요? 게임하다 갑자기 로고 뜨면서 멈추고 렉 걸려서, 아, 그거 그냥 서버가 그지 같은 거예요. 어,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아, 상대 뭐야, 렉 걸려서 제 선수 안 움직이고 상대방 선수 막 빨라지면서 골 넣었던데 로고가 뜨면서, 아, 그거는 그냥 연결이 끊긴 거잖아요. 끊긴 거. 자, 덤프리스. 얘 원래 풀백 아니야? 사이드 미드필더로 나왔네. 자, 풀백도 일단 내고 안정, 스피드 빠르고 패스 그냥 평범하고 플라이 패스 있고 pinpoint 크로스 왜 없냐고 얘는 도대체. Pinpoint 크로스 있는 애가 하나도 없어 오늘. 메시 호날두는 all-time legend가 맞나요? 현재까지 메시만 레전드인 것 같습니다. 매일 그런다고? 오, 희한하네. 둠프리스, 어, 블로커 있네. 수비력이 괜찮네. 블로커도 있고 크로스의 달인인데 야, pinpoint 크로스가 없냐? 플라이 패스 능력치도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야, 이게 무슨 크로스의 달인이야. 자, 인터셉트 블로커. 어, 일단은 수비는 조금 수비적인 어, 능력치는 좀 있네. 기술. 자, 그 다음에 곤잘레스, 곤잘레스, 마리오 곤잘레스. 자, 커난 안정이고요. 라인 브레이커 공격수. 유일하게 오늘 나온 선수 중에 공격수입니다. 원터치 슛 있고요. 원터치 패스가 있어. 오. 자, 원터치 패스 있는 공격수 드물기 때문에 메리트 있죠. 근데 딱히 패스 능력치가 좋지가 않다. 어, 패스 능력치 안 좋고 스피드 느리고 어, 갖다 버려. 자, 그 다음에 한, 한컥, 한컥, 핸크컥, 핸크코, 한크코, 한커. 자, 공격형 사이드백. 와, 기술 꽉 찼다. 오, 뭐야 얘? 안정이고 대인방어, 공중볼 경합, 고난도 걷어내기, pinpoint 크로스 나왔다. 백스핀 로빙 패스. 오, 얘 수비력 좋다 여러분들. 수비력 좋아, 수비력을 중요시하는 풀백을 갖고 싶다 그러면 얘네. 어, 나는 수비력을 중요시한다. 얘다, 얘다. 어, 수비력 나쁘지 않아. 괜찮다. Pinpoint 크로스도 있어. 오, 헤딩이 팔십칠이야? 오, 키가 크네. 센터백도 되네. 센터백도 된다. 자, 일단 여러분들 얘 수비력 괜찮다. 얘 뽑고 싶은데? 얘 탐난다. 아니, 크다른데 pinpoint가 없다고, 없다고. 윙백이죠. 어, 홀링구라. 어, 메시는 너무 넘사면 메시짱. 날강도도 솔직히 무시 못할 커리어 실력 아니야. 아, 무시 못하디. 근데 요즘에 꼴보기 싫잖아. 이풋볼 컴각이 매크로 있나요? 컴각이 매크로는 아니고 무슨 매크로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파그너, 페이그너, 팽너? 파그네르? 페그네르? 자, 커난 안정이고요. 인터셉트, 스루 패스 요 정도만 쓸만하고, 어... 어, 얘도 아까 전에 걔랑 둠프리스랑 비슷하다. 에, 둠프리스. 자, 마지막 골키퍼 콩. 자, 쇼펀드기 있고 공격형 지케이 골키퍼. 자, 역시 우리 아까 전에 카시야스랑 비교하니까 굉장히 안 좋죠? 필요 없고. 자, 노굴의 위시는 아, 자, 애매하다. 오늘 많이 애매하다. 아, 노굴의 위시는 일단은 얘 핸칵 핸콕 어, 얘 한치코, 한치코라고 있는다고. 한치코 공격형인데 수비가 더 좋은 아이러니. 이 친구 원래 센터백 아닌가요? 아, 한치코가? 아, 진짜? 아, 원래 센터백인데 풀백으로 나온 건가 이거? 어, 얘 탐나고 여러분들, 얘 탐나고 얘 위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얘 브루노 기마랑, 브루노 기마랑 얘도 위시. 어, 기술 꽉 찼다. 마, 마치 이런 거 보는 거 같잖아요 여러분들. 디아블로 예전에 할 때 딱 아이템 주웠는데 아이템 어, 기, 뭐야 그 능력 꽉 차 있는 그, 그런 느낌 들지 않아? 이렇게 꽉 찬 거 보면. 자, 한치코랑 얘랑 기마랑이랑, 자, 이 중에서도 하나 가져간다면은, 아, 코리아는 안 땡겨. 코리아는 그닥 안 땡기고, 사카 사카가 그나마 커난이 안정이거든요. 어, 디아비도 보통이고, 그리고 심지어 저 디아비 저번에 뽑아가지고 토모리도 보통에다가 얘 블로커도 없고, 어, 사카 가자. 사카 요즘에 아스날도 잘하니까 얘 컨디션도 잘 받을 것 같아. 자, 노구리 외시는 사카, 그리고 기마랑, 그리고 한치코. 자, 이렇게 세 명 딱 위시. 자, 갑니다. 어, 기마랑 기마랑. 자, 우리 아랑이 가자. 아랑이 갑니다. 이승우가 요즘 K리그 씹어 먹는다던데 노골찌기 생각하기에 이승우가 프리미어리그 가서도 잘할 것 같나요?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체격이 피지컬이 안 좋은 대신에 드리블이 조금 우리나라 너, 우리나라 좀 넘어선 것 같아. 어, 토모리 나다. 아, 우리나라 아이들 보, 어, 우리나라 선수 평균 이상인 것 같아. 거의 top tier 같아. 드리블이 진짜 발, 발이 빨라. 어, 톡톡 치면서 양발 드리블, 더블 터치를 하면서. 자, 토모리 일단은 뭐 커나는 잘 받, 컨디션 잘 받겠다. 어, 에이씨 밀란이니까 컨디션은 매일 잘 받을 것 같아. 오필승 코리아를 무시하는 노골쿠 싫어 싫어. 자, 기마랑이랑 한치코 그리고 사카 가자.
다음 주 월요일 맨시티 나오네요. 어, 맨시티 홀란드 또 나오더라고요. 홀란드 또 나와. 오케이, 라리가. 라리가 누구야? 누군데? 아, 코리아 나왔네, 코리아. 오케이, 코리아 뭐 지금 뭐야, 내가 위시가 아니다 한 거지 다 좋은 애들만 나오고 있긴 합니다. 그나마 오늘 나온 것 중에 오버롤 높은 애들 나오고 있어. 잉? 백날도 팩 샀다고요? 아, 샀냐고요? 나 안 샀어. 자, 코리아 좋고요. 슈퍼 좋고. 오케이, 코리아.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아, 맞다! 이거 한 번 더 뽑을 수 있는데 나 그거를 아 오늘 그 안 얻었다. 컴까기 해야 되는데 그거 아 안 했다잉. 자, 오늘은 이거 세 번만 하고 다음에 월요일날 뽑던가 해야 되나 이거? 자, 세 번 제발 갑니다. 아이 아이. 야, 컴까기 안 했다. 컴까기 나 일하면서 이거 에이아이로 자동하게, 자동하게 막 했는데 아, 컴까기 안 해놨다. 백날도 평가 한번 해주세요. 백날도 나 뭐 백날도 몰라요. 아이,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이게? 자, 일단 마지막은 요거 나왔는데.